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엄마. 건강하고 오래오래 같이 삽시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전화기 어디 있니? 전화기 그쪽에 어디 있었는데?
전화기야.
Oh my god, the dog is so cute.
자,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구호하소.
기쁜 날 되시고.
어, 구호 불었어.
할머니랑 같이 불어줘요.
더 세게.
소원 부시고 소원. 기도 소원.
미야.
Help her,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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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r.
One, two, 하나, 둘, 셋.
Two, three.
잘했어요.
할머니 여기 봐요. 여기
I bet she is scared, like,
I know, all these people.
니들 일로 오너라.
자, 저 뒤에 family photo.
다 쓰고.
이거 자동 안 돼요?
그죠? 많이 먹어라. 미야, 많이 먹어?
어머니 많이 드세요.
I am gonna
저, 저놈 저건 했다.
똑같아.
아, 똑같아.
I know.
왜? 너도 먹고 싶어?
할머니하고 나밖에 없었어.
그래가 우리 저거 먹었다. 어.
이제 내가 천천히 배우고
아니야, 우리 그때 저거 먹었잖아. 통닭 먹었잖아.
소주 안 마신 지 너무 오래됐어요.
Yeah,
Probably So good. Yeah, yeah, yeah.
좌식이 좌식이 안 어울린다 쟤들.
좌식이 뭐야?
이렇게 앉는 게 좌식이고.
맞아 맞아 맞아.
저건 걸식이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삼촌 봐라, 조금씩 조금씩 먹잖아.
그래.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도 작은 아빠 같이.
안 돼, 그게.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집에서 여기서 맨날 주일날마다 먹어 이 시간에.
아, really?
사진 봤어요.
어.
작은 아빠가 우리 신랑 가서
아니야, 여기서 와서도 먹고 다 그래 해.
밥을 많이 안- 아침하고 그러니까 아침 겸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이- 두, 두 끼밖에 안 먹잖아.
어.
근데 이제 나도 먹는 걸 엄청 좋아하잖아. 이 새끼도 먹는 걸 좋아해.
은경보다 더 많네.
상이랑 똑같네.
야, 니 형제했다. 우리 예쁜
어, 그 일이면 네 살 차이 딱 좋네.
오케이? 오케이. Yes, no, 요거 말다가 understand까지 하는데.
그러니까 유튜브 보고 배웠어.
자, 한잔하고.
I'm telling her.
That's a big. 이렇게 이거 한 잔이에요, 작은 아빠?
아니요, 조금씩 먹어. 할아버지.
어머니, 제가 과일 깎을게요.
저 하나. 어.
Thank you.
어, 우리 샬롬이가 최고다. 근데, 야, 니 진짜 할아버지를 닮았다.
He said, I, someone your age cannot draw like that. I feel like I'm like a foreign country. Yeah, you can't. Yeah, someone your age cannot draw this good.
야, 통역을 좀 잘해라, 임마.
아, 있잖아.
그, 그,
아, Sean is better.
I just want to slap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할아버지 기억하지?
Do you remember him? Yes or no?
잠 잘 자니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얘도
알았어. 그런데 그런 말 한다, 다. 그런데 그게 부모의 교육이 아니면은 그렇게 될 수가 없다. 우리 애 새끼들도 이 두 놈 있고 우리 두 놈이 있지만은 부모의 교육 아니면 저가 그렇게 클 수가 없다. 그게 다 부모의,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이 너도 있어야 되고, 너도 막, 네 앉아 계시면 너무 고생 많이 했다. 니도 알지만.
그게 이제 나는
너도 우리 나이 때
명령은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자기도 보고.
그러니까 삼촌 참 너가 고마운 게 그래도
다른 사람하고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세상을 이렇게 자식을 키우고 위에 세운다는 게
어머니만 보고 있어.
아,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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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투자를 한다.
Sit.
cash는 얼마
눌러줘.
Sit.
주식에 뭐 오백 불씩이라도 해보겠다.
손. 손.
손, 손, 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손 그거는 좀
손.
He was raising it up. She was raising it up.
손.
되게 목돈을 빡 사면
손, 옳지, 옳지 주세요.
그러니까 강아지가 좋아하지. 어, 그러니까 강아지가 예뻐하지.
이제 좀 강아지가 안정이 됐나 봐.
여기는 고양이, 집에 고양이만 있어.
참.
와인보다 완.
여보를 어떻게 내가 지금 이제 이래 볼 때 지금
Like like 그거.
앞으로 남은 인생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이 연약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 기쁘게 하나님 기쁘시게 드리는 우리의 신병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항상 기도할 때마다 잊어보지 말고 항상 기도해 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 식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다음에는 우리 사돈 할머니.
아, 좋아요. 아니.
아니, 할머니 한 분. 아니, 간단하게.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건강하고 오래오래 같이 삽시다.